예, 안녕하세요. 예, 저는 RANK5 정석 기자입니다. 거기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싸이코핏불스의 이도경 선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싸이코핏불스 장덕준 선수입니다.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뒤에 누구 계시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laughs> 예, 이도경 선수 머리 좀, 예, 머리가 좀 헝클어져서. 예, 됐습니다, 됐습니다. 예. 예, 어떻게 계체량은 잘 하셨어요? 어떻게 좀 소감 좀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이번에 다행히 덕준 선수하고 저하고는 굉장히 말끔하게 저스트로 통과했습니다. 컨디션도 굉장히 좋게 마무리 잘 된 것 같고요.
네네.
감량도 순조롭게 이번에는 컨디션 난조 없이 편하게 통과했습니다.
예. 아, 축하드립니다. 예, 장덕준 선수는?
예, 저도 딱히 어려움 없이 제가 계약했던 대로 몸무게 계획했던 대로 쭉 빠져나가서 별 힘들 없이 별 탈 없이 잘 뺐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계체량 좀 잘 되면 그래도 경기 좀 좋잖아요. 경기 하는데 좀 뭐랄까요? 기분이 좋다 그래야 되나? 아니면 분위기도 좋다 그래야 되나? 그런 얘기, 그런 생각 좀 하시잖아요.
네, 전체적으로 아무래도 팀 분위기도 좋고 일단은 감량 자체를 순조롭게 잘 한다는 것 자체가 선수의 능력이기도 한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되게 요 감량을 성공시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렇군요. 그럼 또 이제 경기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아까
네.
진시준 선수 말로는 잠을 못 잘 거라고 다들 <laughs> 긴장해서 그러는데 진짜 긴장 좀 많이 하고 계세요?
저는 지금 긴장보다는 지금 매우 두근두근대고 흥분됩니다.
네. 네.
왜냐면 시합을 <laughs> 제가 원래 한 달에 한 번씩 뛰는데
긴장이 되지 마.
오.
토너먼트 준비한다고 이제 시합도 안 뛰고 이 토너먼트에 매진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싸우고 싶습니다.
네. 오. 아, 원래 한 달에 시합 한 달에 한 번 뛰신다고요? 그거 너무 빡센 거 아닙니까?
예. <laughs> 저는
너무 빡센 거 아니에요?
회복이 좀 남들보다 좀 빠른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와. 이도경 선수 어떠세요?
저는 이번에 작년에 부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1년 정도를 쉬었다가 다시 복귀전을 정말 오랜만에 하게 됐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네. 그리고 훈련도 생각보다 이번에 굉장히 즐겁게 했거든요. 태국에서 훈련도 다녀왔었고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훈련 자체를 굉장히 즐겁게 하고 순조롭기도 하고 운동 자체가 굉장히 그냥 밝게 잘 끝났습니다. 그래서 되게 기분도 좋고 기대도 많이 되고요.
예.
즐겁게 시합을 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장덕준 선수부터 일단 여쭤볼게요.
예.
예. 상대가 이제 막 어떻게 보면 좀 성인이 된 주진규 선수예요. 어때요? 상대 어때요? 주진규 선수.
주진규 선수 어릴 때부터 시합도 해왔고 테크닉적으로 좋은 선수로 알고 있는데 오늘 감량을 조금 잘 안 됐는지 계체를 1차 때 실패했고 2차 때 들어 통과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아이고.
그래서 컨디션이 아마 내일 시합 때 안 좋을 것 같은데 그것도 시합 하기 전에 <laughs> 선수의 능력이라 생각합니다.
네네.
아까 도농 사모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조절 잘하고 내일 시합 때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네. 훨씬 컨디션이 좋다고 지금 자랑하시는 거잖아요.
살짝 이제 돌려서 말합니다.
<laughs>
<laughs>
그렇군요. 그리고 또 보니까 얘기하신 게 좀 보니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까 보니까 좀 강하게 얘기하신 것 같은데 어떻게 거칠고 또 거친 시합으로 벨트를 꼭 부산으로 가져오겠다. 또 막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예, 제가 저번 광주 시합 때
안 하셨나요? <laughs> 네.
너무 큰 잘못을 했고 실수라기보다 너무 큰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는 정말 큰 기회를 주신 KTK 회장님, 총재님과 회장님 그리고 임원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이제 승패를 떠나가지고 이제 다시 한번 기회를 준 게 아깝지 않은 선수라고 생각드리기 위해서 내일은 엄청나게 싸울 예정입니다.
그러면 여쭤볼게요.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왜 그랬어요? <laughs> 왜 그랬어요?
<laughs>
<laughs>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제가 확실하게 대답을 드리고 싶은데 그때는 너무 흥분 상태였고 이게 텐션이 너무 올라가 있어가지고 저도 잘 제 자신한테 묻고 싶습니다.
예.
왜 그랬는지. <laughs> 멱살 잡고.
<laughs> 멱살 잡고 웃고 싶네.
그래도 또 이제 어떻게 보면 그때 과오는 반성은 또 하신 거고요.
예, 제가 진심으로 그래서 이번 토너먼트를 위해서 정말 하루하루 이 토너먼트만 보면서 운동했을 정도로 정말 준비 많이 했고요.
네.
개최도 제가 생각했던 대로 잘 됐고요. 그래서 이제 이 링 위에서 실력 발휘만 잘하면 모든 게 순조로울 것 같습니다.
어우, 진동이. <laughs> 예. 이도경 선수가 내일 좀 잘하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예.
제가
옆에다가. <laughs>
<laughs>
<laughs> 저희 진시준 관장님도 이제 예전에 25살 때인가요?
예. 예. 예.
25살 때 타스 토너먼트에서 우승을 했었어요.
예. 네네. 예.
근데 이 친구가 지금 올해 25이거든요. 그래서 평행이론을 이룰 거라고 <laughs> 저는 믿습니다.
오. 오.
<laughs>
케이오.
평행이론. 좋네요.
네.
오, 평행이론.
네.
오, 좋습니다.
둘 다 이제 벨트를 들고 부산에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바로 가죠. 이도경 선수. 아, 이도경 선수. 교류전을 갖게 됐어요.
네, 이번에. <laughs>
네. 뜻하지 않은 교류전. 어떻게 상대 어떻게 보십니까?
시원하게 도발해라.
뭐라고 뭐가 들어왔는데? <laughs> 다 들려요.
<laughs>
<laughs>
아니, 사실, 지금 저는 KTK 선수이지 않습니까?
예.
저는 1위거든요.
<laughs>
<laughs> 눈을 말하지만 저는 1위입니다. <laughs>
아, 나는 1위다.
네, 저는 1위입니다.
아.
랭킹. 그래서
네.
일단은 원래 챔피언전에서 이제 요거 KTK 시무식 때는 챔피언전이 이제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이번에 어쩌다 보니까 이제 맥스 FC하고 교류전이 됐거든요.
음. 네네. 음.
그래서 저는 꼭 이번 시합보다는 사실 저는 챔피언전이 굉장히 절실합니다, 지금.
음.
그래서 저는 랭킹 1위고 그 다음이 챔피언전이기 때문에 절대 양보할 수 없는 싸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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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이 그럼 확실히 이번에 승리를 딱 하셔야 이제 딱 이제 완벽하게 타이틀전으로 또 멋있게.
그렇죠. 예, 예, 다음에는 꼭 타이틀전으로 제 허리에 꼭 벨트가 있기를 <laughs> 바랍니다.
네.
그렇군요. 또 여기 코멘트, 예, 예, 말씀하세요.
그리고 아, 네네네.
예, 말씀하세요.
그렇게 하고 이제 타 단체도 제가 꼭 접수를 할 날이 오지 않을까.
예.
<laughs>
그 타단체 어디예요? <laughs>
타 단체라 하면 <laughs>
많이 있네요. <laughs>
네. 이제 타 단체도 이제 제가 접수를 하는 날이 곧 머지않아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국내 1장 먹겠다. 여자 1장 먹겠다.
아, 그렇죠. 네.
1장은 나야. 그런 느낌인가요?
예. 네. <laughs>
오. 안 그래도 얘기해 보니까 코멘트에 보니까 사이코 피플스가 써가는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네네네.
네.
저는 일단 사이코 피플스가 처음에 만들어질 때부터 저는 이제 진시준 관장님 옆에서 있었고요.
그렇죠.
이게 처음에는 그냥 사이코 피플스 팀원으로서 내 역할을 잘 하자라고 생각을 하면서 지내왔었는데, 점점 이게 제가 그냥 사이코 피플스의 여자 선수만으로 남고 싶진 않더라고요. 그냥 사이코 피플스 여자 선수가 아니고 그냥 사이코 피플스의 선수 하면은 제 이름이 나올 정도로 큰 축이 되고 싶습니다.
오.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싶은 욕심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 <laughs> 많은 선수분들이 있으시지만.
참. 그러면 이런 옛날 말 써가면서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네요. 사이코 피플스의 데모.
아, 데모요?
<laughs>
<laughs> 간마드인가요?
간마던가?
<laughs> 이 정도면?
왠지 이렇게 딱 거기에 딱 이렇게 서 있는 여성 선수 중에
저한테는 이제 princess 이런 거 안 어울리고요. <laughs> 이제 퀸 이런 걸로.
프린세스. <laughs>
<laughs> 어머니 약간 이런 쪽으로. <laughs>
그러면 좀 바꿀게요. 퀸.
퀸이야. 예. 그래서 이름을 바꿨습니다.
퀸 어떨까요?
닉네임을 핏불 퀸으로. 네.
오.
바꿨습니다.
왠지 핏불이라서 무서운데요. <laughs> 핏불 퀸이면 어우. <laughs>
<laughs>
이게 또 제가 좀 장난 하나만 치면 이렇게 이제 사이코 피플 선수들 대부분 보면 다 안경 쓰셨어요.
아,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예, 관장님도 안경 쓰고 지금 두 분도 안경 쓰셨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제가 보기엔 그 세 분이 안경 쓰면 되게 좀 순박해 보여요. 되게 이렇게.
아.
<laughs> 되게 막, 예, 다 그냥, 그런데 안경 딱 벗고 이렇게 이제 보면 눈이 안 보이는지 표정이 이렇게 싹 변해요.
<laughs> 저희 관장님도요?
<laughs>
아. <laughs> 네, 맞아요.
그때부터 사람이 확 달라 보이더라고요.
네.
다 사회생활 말씀드려요.
<laughs>
교람수입니다. <laughs>
근데 그 뭐, 아니, 일부러 그런 분들만 모은 것도 아닐 텐데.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저희 선수들 중에서 눈 나쁜 선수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저희가 <laughs> 뽑고 약간 눈에 뵈는 거 없이 싸우는 것처럼.
예. <laughs> 그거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좀 사이코패스 선수들이
진짜 눈에 뵈는 거 없이 진짜 이제 물어뜯는 시합을 <laughs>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인정. 예. 이응지읒. 예. 이응지읒. <laughs>
<laughs>
이번에 그럼, 장덕준 선수로 넘어가죠. 장덕준 선수 이번에 그럼 원데이 토너먼트잖아요, 그렇죠?
예, 이번에 원데이 토너먼트 처음으로 해보는 겁니다. 토너먼트 자체도 처음이고 하루에 이렇게 두 번 싸우는 게 또 처음이라서 좀 기대도 많이 됩니다.
그렇죠. 원데이 토너먼트 하면 그래도 또 이렇게 변수가 엄청 많잖아요.
예, 또 행운이 되게 잘 따라준 것 같습니다, 이번에.
그럼 네.
아침에 제가 맨날 매일 아침에 운동하는데 시합도 아침에 하고,
네. 오.
네, 대진운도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먼저 이렇게 원데이 토너먼트라든가 토너먼트를 뛰었던 그 관장님이 뭐 이렇게 팁 같은 거 안 주시던가요?
되게 말씀 많이 해주셨습니다. 옆에 계신 동영사부님도 한번 토너먼트 하셨고,
네. 아, 맞다. 해보셨잖아요, 또.
네, <laughs>
예.
네.
퀸즈컵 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첫 번째 경기 하고 나면 두 번째 경기가 엄청 첫 번째 경기 했던 것보다 더 쉽게 느껴질 거라고 하셨고, 첫 번째 경기를 이겨야 또 올라가니까 첫 번째 경기에서 몸을 사리지 말라고 조언해 주셨습니다.
네. 오. 네. 원래 뭐 핏불스는 그 사이코 핏불스는 안 사리잖아요.
<laughs>
예, 저는 더더욱 더 좀 창 같은 느낌이라서 <laughs> 선수들이 항상 방패더라고요.
오.
그래서 저는 매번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 방패를 뚫기 위해서 쿡쿡 찌르는.
예, 맞습니다.
네. 아, 그러네요. 이제 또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마지막 어떻게 좀 내일 경기까지는 또 어떻게 또 있으실 겁니까? 뭐 푹 아까는 뭐 잠 못 잘 거라 그러는데 진짜 잠들 못 주무시는 건가요? 아니면은 진짜로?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요.
<laughs> 뭐 또 얘기해.
제가 그거 <laughs> 세컨이 자꾸 들어와요.
<laughs>
그러니까 왜 <laughs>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laughs> 내일 시합 대비해서. <laughs> 내일 아무래도 시합 자체 일정이 11시 반부터 이제 1경기가 시작이 되다 보니까 이제 김포시민회관에서 빨리 집합을 해야 되더라고요, 스케줄상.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컨디션 관리가 되게 지금 중요한데, 시합 시간 자체는 저희한테는 되게 편한 시간대인 것 같아요. 원래 운동하던 시간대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좋은데 아침에 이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조금 달라질 것 같아갖고, 네, 빨리 잠자리에 들고 이제 평소보다 조금은 일찍 일어나지만 네, 상쾌하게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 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죄송하네요. 네, 밤늦게 또 이렇게.
아, 아닙니다. 아직까지는 저희도 원래 잠을 자는
<laughs>
예.
시간이 아니라서 <laughs> 딱 맞게 불러주셔서. 저는 좀 사실 정성욱 기자님한테 이제 그 인터뷰 받아보는 거 처음이거든요.
네. 그래요?
저도 처음.
정말 받고 싶어서요. <laughs> 저 진짜 네, 그래서 관장님한테 그 말도 있었어요.
그런데 처음이에요?
정성욱 기자님 왜 난 안 해주시지? 이러면서 <laughs> 왜 관장님 계속 해주지?
아니, 저는
이러면서 <laughs> 질투 막.
아니, 뭐. <laughs> 근데 저는
<laughs>
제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죽을 뻔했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저는 사실 했다고 느꼈어요. 왜 했다고 느꼈죠? 제가?
저 자주 뵀어갖고.
이상하네.
<laughs>
아, 그럴 수.
그만큼 내가 너희들 이야기했거든.
아, 이거 참 그러네요, 이게. 씨. 죄송합니다. <laughs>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이제 오늘 인터뷰 했으니까 됐죠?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잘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말을 계속 횡설수설이라서. <laughs>
아니요, 아니요. 재밌어요. 이렇게 계속 얘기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네.
예. 저는 좋고요. 이제 또 인터뷰 이렇게 또 어느 정도 또 시간 했는데, 그럼 이 마지막으로 이제 하고 싶은 말씀 한마디씩 있으실 것 같아요. 내일 이제 경기 또 앞두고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먼저 하시죠.
<clears throat> 일단은 내일은 승패를 떠나서 모든 분들이 제가 KTK를 대표할 수 있는 최고의 선수가 될 수 있도록 그런 존경하는 시합 그리고 또 보답하는 그런 시합을 만들겠습니다.
네. 네.
저는 <laughs>
<laughs>
약간
말해줘.
아, 또 세컨드로 오네.
그 말 아니,
아, 진짜. 아, 경기도 아닌데. <laughs>
아니, 그 말 아니라고.
그만하라.
아, 저는 <laughs>
적어놨어, 적어놨어.
<laughs> 아닙니다. 저 그 조언 튕겼습니다, 지금.
예. 아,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laughs> 저는 이때까지 선수 생활을 하기 이전에는 이제 뭐 다른 직업도 가져봤었고 이제 학교 생활도 그냥 진짜 정말 일반인 루트대로 그대로 이제 살아왔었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제 이름이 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할 시간이 전혀 없었어요. 그냥 제 이름 자체가 명성이 제가 있는지, 내 네임밸류를 올릴 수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근데 요 킥복싱 선수를 하면서 제가 거기에 대해서 정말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선수라면 다들 마찬가지시겠지만 선수가 자기 역사를 하나씩 써간다는 표현이 되게 좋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저도 제 역사를 한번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점점 발전해 나가는 모습, 조금 정체될지라도 천천히 갈지라도 이제 계속 조금씩이라도 발전해 나갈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멋있는데요?
<laughs>
<laughs>
진짜?
오, 세컨이 괜히 들어온 것 같은데 세컨 안 들어왔어도 됐을 것 같은데.
세컨 말을 없는데.
이거 세컨이 많이 빨리 이거.
한 줄의 세컨으로 <laughs> 장문의 이제 말을 풀어내는 <laughs> 이도경이었습니다.
그 한 줄 이거 아니에요? 잘해라.
<laughs> 빨리 해! 이러면서.
<laughs> 빨리 해. <laughs> 어쨌든 이게 또 밤늦은 시간인데 또 경기도 내일 앞두신 마당에 이렇게 또 인터뷰해 주셔가지고 전 너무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긴장이 많이 풀린 것 같아요. 긴장 아까까지 막 하고 있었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더 감사하고요.
<laughs>
아, 그래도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내일 또 경기 또 재밌게 멋지게 또 치르셔서 내일 또 인상적인 또 하나의 또 아까도 멋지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두 분 다 역사를 하나씩 써가시는 그런 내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열심히 해서 인상 깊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깜짝이야.
네.
알겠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